우리가 우주의 신비를 탐구할 때 가장 흥미로운 질문 중 하나는 빈 공간, 즉 무의 존재에 대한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텅 빈 공간이 사실은 어떤 깊은 비밀을 품고 있을까요? 현대 물리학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힉스장이라는 놀라운 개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빈 공간을 둘러싼 이 미지의 세계로 함께 여행을 떠나봅시다. 우주의 빈 공간과 힉스장, 신비한 우주의 숨겨진 이야기. 우주에 대해 생각할 때 우리는 종종 그 거대한 공간이 아무것도 없는 무한한 공허로 가득 차 있다고 상상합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빛나는 별들 사이에 펼쳐진 검은 공간을 볼 때 그곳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을까요? 사실 우리가 우주의 빈 공간이라 부르는 곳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신비로운 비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현대 물리학의 중요한 개념 중 하나인 힉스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힉스장이란 무엇인가? 힉스장은 물리학에서 우주의 기본적인 성질을 설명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장은 마치 보이지 않는 실처럼 우주 전역에 퍼져 있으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곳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힉스장을 일종의 우주의 에너지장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진공, 즉 완전히 비어있는 공간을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장소로 상상합니다. 그러나 힉스장의 존재는 그 개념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힉스장은 단순한 진공조차도 빈 공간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바닷속에서 입자들은 힉스장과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그 결과로 우리는 질량이라는 개념을 이해하게 됩니다. 힉스장과 질량의 관계. 질량은 우리가 일상에서 당연하게 여기는 개념이지만 그 기원은 매우 놀랍습니다. 물리학의 표준 모형에 따르면 입자들은 본래 질량이 없습니다. 대신 힉스장과 상호작용하면서 질량을 얻게 됩니다. 이 과정은 물체가 물속에서 움직일 때 물의 저항을 받는 것과 비슷합니다. 힉스장은 입자들이 움직일 때 일종의 저항을 제공하고 이 저항이 질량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만약 힉스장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 입자들은 질량이 없기 때문에 빛의 속도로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물체가 빛의 속도로 자유롭게 움직이는 세계를 상상해 보세요. 이는 매우 비현실적이고 우리가 경험하는 우주와는 전혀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빈 공간에서의 힉스장. 힉스장은 우주 전체에 걸쳐 균일하게 퍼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빈 공간에도 힉스장이 존재할까요? 흥미롭게도 과학자들은 우주의 어떤 공간이라도 완전히 비어있지 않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힉스장이 존재하지 않는 완전한 진공은 상상할 수 없으며 우리가 빈 공간이라고 여기는 곳에도 힉스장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주에서 힉스장이 없는 공간이 발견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한 흥미로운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만약 그런 공간이 존재한다면 그곳에서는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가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상일 뿐이며 지금까지 힉스장이 없는 공간이 발견된 적은 없습니다. 힉스장이 없는 공간을 상상하다. 이론적인 가능성으로서 힉스장이 없는 공간에서의 물리적 현상을 상상해보는 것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힉스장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질량을 가진 물체들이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깁니다. 마치 공기가 없는 진공 상태에서 물체들이 저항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처럼 힉스장이 없는 공간에서는 질량을 가진 물체들이 제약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상상은 어디까지나 이론적이며 현실에서 발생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가설들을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힉스장의 비밀을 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힉스장에 대한 더 깊은 탐구, 힉스장에 대해 더 많은 질문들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힉스장은 어떻게 생성되었을까요? 힉스장의 세기는 우주 전체에서 일정할까요? 그리고 힉스장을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힉스장의 기원은 우주 초기의 큰 수수께끼 중 하나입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빅뱅 직후 우주가 급격히 팽창하면서 힉스장이 형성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표준 모형에서는 우주의 고온 고밀도 상태에서 자발적인 대칭성 파괴를 통해 힉스장이 생성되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는 아직 이론적이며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힉스장의 세기에 대한 또 다른 흥미로운 질문은 우주 공간 전체에서 그 세기가 일정한지 여부입니다. 과학자들은 힉스장의 세기가 우주의 다양한 환경에서 달라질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예를 들어 블랙홀 주변이나 초신성 폭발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는 힉스장의 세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는 아직 검증되지 않은 가설이지만 매우 흥미로운 연구 주제입니다. 힉스장을 조작할 수 있을까? 현재 기술로는 힉스장을 직접 조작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힉스장은 우리가 인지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장이며 이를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미래에는 힉스장을 조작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가능성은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힉스장을 이용해 광속 비행을 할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갖게 만듭니다. 힉스장 조작과 광속 비행, 상상의 세계로. 만약 우리가 힉스장을 조작할 수 있다면 이는 SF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광속 비행이 현실이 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힉스장을 조작하여 우주선의 질량을 줄이거나 우주선 뒤쪽의 힉스장을 증폭시켜 추진력을 얻는 방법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주선 주변의 힉스장을 차폐하여 질량을 줄이는 방법은 물속에서 헤엄치던 사람이 물 밖으로 나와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는 우주선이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반대로 우주선 뒤쪽에 힉스장을 증폭시켜 추진력을 얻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로켓 엔진이 연료를 연소시켜 추력을 얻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상은 현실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극복해야 할 기술적인 난관이 매우 많습니다. 또한 힉스장을 조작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주의 비밀을 밝혀나가는 여정. 힉스장은 우주의 근본적인 구성 요소 중 하나이며 여전히 많은 미스터리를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힉스장을 조작하여 광속 비행을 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상상의 영역에 머물러 있지만 과학 기술의 발전에 따라 언젠가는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힉스장에 대한 연구는 우주의 기원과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신비로운 우주의 비밀을 풀기 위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나가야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우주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 것이며 그로 인해 인류의 미래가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